지난 이야기, 세아의 특기로 동물 울음소리에 도전하지만 첫 번째 동물에서 패배의 쓴맛을
고양이네요. 나는 누가 사람인지 확실하게 알겠는데?
노코멘트 하도록
아,
보게 되고 두 번째 동물로
하겠습니다. 큰일 났다.
노력한 건
떡상을
큰일 났다. 이제
인정한다.
노려보는데.
다른 거.
두 번째 동물은 뭔가요? 두 번째 동물? 오리? 오리 같은데? 오리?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전혀 모르겠는걸? <laughs>
어, 모르겠다.
한 번만 더 들어볼 수 있나요?
아, 아.
일 번.
이 번은요?
아.
막상 막상의 승부! 몇 번 까마귀가 <laughs> 세아 까마귀일까요? 자, 여러분 투표해주세요.
<laughs>
와, 이거 너무 박빙의 승부인데요?
이거 쪽팔려.
<laughs>
나 이거 새벽에 녹화했을 땐 와, 똑같다 이러고 있었는데 어, 너무 수치스러워서 눈물 나. 이거 봐봐.
아, 또 우네. 얘 또 울어요. 근데 이 번 까마귀가 한글로 까아악이라고 발음하긴 했어. <laughs> 자, 철 정답은 몇 번이죠?
정답은 이 번!
와.
야, 티 안 났는데.
어,
이게 노력이 느껴져.
어, 어, 어.
어, 그게 너무 웃음 포인트야. 킬포야, 킬포. 세 번째 동물 한번 들어볼까요?
좋아.
이 번.
음, 나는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일 번인가 싶었는데 이 번 소리도 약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 번. <laughs> 야, 이 번도 들려주실까요? 딕션이 너무 좋은데 일 번 염소가 <laughs> 국어책 먹었나 본데?
일본 염소 좀 인간미 있다?
굳이 하나 뽑자면 일 번이 조금 더 인간 같긴 했어.
정말 굳이야?
근데 <laughs> 자, 그래서 정답은 뭐죠?
이분 웃고 있는데. <laughs> 아, 일 번.
아, 일 번. 자, 하지만 하나 더 있죠. 마지막 세아가 동물이 이기면 이거 특기 인정해줄게.
음. 오, 과연 어떻게 될지 난 이미 알고 있어서 나는 지금 혼란스럽긴 해.
응. 좋아. 사 점 걸고 동물 성대모사 일 번 동물 들려주세요.
제발, 제발 나.
강아지. 강아지네.
음.
강아지는 성대모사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하니까.
오.
두 번째 음원 들려주세요. 너무 똑같다. 전혀 모르겠는걸. <laughs> 어, 투표 결과 어, 정말 아쉽게도 근소한 차이로 이 번, 이 번, 이 번 선택을 해준 사람이, 아, 이거 녹음하고 뿌듯했죠?
와, 예전에 비하면 그거 나 녹음할 때 잘한다 생각했는데.
아.
<laughs> 와, 이걸 두 번 쓰기네. 우와.
어.
<laughs> 어, 근데 고양이는 좀 비슷했을지도.
세아의 동물 성대모사는 안타깝게도 우리가 가져갈게.
압수하자. 압수하자. 어, 미안해.
<laughs> 압수!
압수!
<laughs> 네, 영업이 특기라고 사전 인터뷰를 통해 얘기를 해서 블라인드 세일즈를 할 겁니다. 판매자는 물건을 모르는 채로 판매자가 물건을 설명하는데 해당 물건이랑 판매자의 설명의 괴리감을 즐기는 게임이에요. 그러면 우리 세아가 먼저 한번 팔아볼게요.
저요? 어?
꺼주세요.
나 요했어.
아니 타방송에 와가지고 도네를 너무 많이 하는데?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도네를 열심히 한다고? 너무 착한데?
아, 내가 좀 착하지?
어, 세아 먼저. 음. 자, 지금 <laughs> 아니 아니야.
아, 왜? 왜? 어.
세아, 세아 같아. 세아들이 그런 리액션 많이 하거든. 어, 그래서 익숙해서 익숙해서 익숙해서.
아, 어.
자, 세아가 팔 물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아는 모릅니다. 저랑 시청자들만 알아요. 아, 이걸 판다고?
아, 이거는 매일매일 사용할 수 있어.
아, 매, 아 매일매일?
나는 이거를 방송하기 직전했어.
아,
왜냐하면은 시청자들을 만나기 위해 가족이랄까?
아, 아, 진짜?
방송인들이라면 이게 필요하지 않을까 나는 생각을 하는데
아, 모든 방송인들이 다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돼?
필수는 아니지만 있다면은 인기 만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그러면 몇 개 필요한데? 어.
나는 이거를 좀 많이 구비하고 싶긴 한데 이게 좀 비싼 거잖아? 일주일에 하나씩 사용을 해.
아, 이게 소모품 같은 달, 달나 본데?
내가 쓰다 보면은 이게 물건이 나를 견디지 못하지 않을까?
어.
뭐, 어, 어, 그래?
<laughs> 설득 당했어.
어, 이거 살 거야?
어, 나는, 난 살, 난 살 거야.
이거 살 거야? 아, 진짜 이거 한 달치 살 거야?
어. 한 달, 아니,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
<laughs> 어.
아, 그래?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어. 자, 공개!
정답, 정답은요? 수박! 아, 방송하기 전에 <laughs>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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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마나, 얼마나 저거를 하고 이제 막 몸을 흔들어 제꼈으면은, 아이고.
그리고, 어.
물품 공개하겠습니다.
빠밤, 빠밤.
아,
아, 이거, 야, 이게 나오네?
어, 저는 근데 이게 나오네라고 하기보다는 되게 집집마다 하나씩 다 있어요.
아, 역시, 역시 이게 집집마다 하나, 역시.
<laughs>
진짜.
필수품이거든요. 다른 사람들 하나씩 있지만 저는 한 네 개 있어요.
와!
<laughs> 아, 뭐지?
진짜?
네, 저는 네 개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그래서 기분에 따라 돌려 사용해요. 우울한 날 쓰는 게 있고요.
어, 어.
기분 좋을 때 쓰는 날이 있고, 심지어는 한 번에 두 개씩도 써요.
<gasps> 욕심쟁이.
그리고 저는 이거 자주 쓰는 편이라서 쌀 때 한 사십 개, 오십 개씩 이렇게 한 번에 사서, 예, 대량 구매해가, 대량 구매해가지고.
한 번에? 부자야? 이거를, 이거를 사십 개, 오십 개를 사면 이거 부자야?
<laughs> 아, 그래?
돈 많아?
한 번에 대량 구매해가지고 창고에 쟁여놔요.
돈 많아? 어.
자, 공개합니다.
난 살게! <laughs>
아씨.
물건?
공개하겠습니다.
자, 물건 공개해주세요.
뿅! 나는 이거를 사실 오늘 쓰고 왔어. 사실 지금도 사용 중이야. 누군가에게 선물하기엔 너무나도 좋은 물건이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나는 우리 시청자한테도 이걸 주고 싶어.
이거,
어, 그럼 이걸 굿즈로 발매할 의향도 있으신가요?
당연하지. 이거를 이제 굿즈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하면은 모두 기뻐하지 않을까.
어, 음, 얼마 정도에 팔 거야?
백만 원 정도에 팔까?
아,
<laughs>
정답은요?
정답은 뭐길래?
짠!
꼭 굿즈로 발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 공개하겠습니다.
어.
Let's go!
아, 이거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는 먹는 거예요.
이야, 이게 또 별미야, 별미!
<laughs> 이게 그리고 또 제철이 있어요.
어. 아, 지금이 또 이게 제철이야. 어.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국내산, 수입산이 있는데 국내산이 좀 더 프리미엄이 붙긴 해요.
우리 충만이는 이거 국내산 좋아요? 아니면은 외국산?
아, 이거요?
음.
저는 아무래도 국내산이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역시 국내, 국내산. 못 참긴 해, 못 참가네.
<laughs> 근데 여러 가지 요리 방법이 있지만 저는 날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아, 역시 생이 좋다.
저 요거는 술과 함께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야! 망사 스타킹이었다. 국내산, 어, 국내산. 그런 다음에 술이랑 먹는 걸 좋아하고 생으로.
찬바람 불기 시작할 때 팔십오 데니아 이상의 <laughs> 객원세아의 정체를 공개합니다.
야, 팔십오 되냐? 디테일에, 디테일에. 빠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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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타입니다. 올해 마지막 객원세아로 제가 출연하게 돼서 엄청나게 영광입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야, 한 시간, 한 두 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나
정식으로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루리웹 소속 라이브루리의 첫 번째 버튜버 로제타라고 합니다. 빛의 수녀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를 할 수 있다던가 아니면은 종을 흔들 수 있다던가 할 수 있습니다.
수녀가 컨셉인 것만큼 기부를 엄청 많이 하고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사십이만 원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아, 쉽지 않았죠.
아,
좀 더 디테일하게 알피 설명을 좀 해줄까요?
알피라니 내 인생에 대해 설명을 해달라고 해야지.
아, 맞네. 어, 우리 로제타의 인생에 대해 한번 알려줄 수 있을까요?
왜 그래? 왜 그래? 원래는 마법사의 후손인데 그래서 원래 열심히 일하다가 마력 때문에 머리끝이 이렇게 파래졌고 달의 여신 루니님을 섬기기 위해 수녀님이 되는데 수녀님이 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그런 꼬드김에 넘어가서 이제 우리 달의 여신님 밑에서 열심히 수녀 일을 하면서 게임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 좋아서 저녁에는 이제 버튜버 활동을 하면서 돈을 아주 그냥 두 번 벌어가지고 이제 열심히 살아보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있는 거지.
음. 루니님을 위한 돈을 벌고 있다.
아 근데 루니님이 더 줘. <laughs> 사실 남는 건 남는 건 없어, 루니는.
<laughs> 우리 로제타 수녀님 방송 시간은 어, 언제 얼마나 돼요?
월, 수, 금, 은 저녁 일곱 시에 하고 화요일, 목요일은 아직 조정 중이긴 한데 보통은 오후 한 시나 아니면 이제 점심시간 때문에 하고 그런 다음에 토요일은 한 시 고정, 나머지 날들은 이제 게릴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
음. 그러면 방송을 하면 주로 어떤 콘텐츠를 진행합니까?
음. 보통 이제 종합게임을 먼저 기본적으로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간간히 에이에스엠알도 하고 그런 다음에 모든 방송에서는 저챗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저챗이랑 종합게임이라고 보면은 되지롱 다 됩니다.
네. 나 오케이.
<laughs> 반말하다가 존댓말하다가 하니까 너무 헷갈려 헷갈려. 어.
팬네임이 좀 궁금하거든요. 팬네임이 어떻게 돼요?
아, 으, 으른 양입니다. 어린 양이라고 하면 너무 식상해서 이제 다들 연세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
음. 하하.
유튜브를 까보니까 오십 대 시청자가 오 퍼센트. <gasps> 어르신이 많네 하면서 이제 아 어르신 어른양 어른양으로 갑시다 let's go 해가지고
음. 좋아. 그러면 우리 방송 진행하면서 작은 목표가 있다면?
대표님의 꿈이기도 한데 유튜브 십만이 돼서 대표님이 원하시는 카페를 당당하게 이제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음.
대표님이 카페를 내고 싶어 하시는데 그 기준이 군튜버 애들이 유튜브 십만이 되면은 내겠다라고 하셨는데 이미 부동산 계약한 것 같던데 일단은 <laughs> 아, 부동산 계약 이미 하신 것 같긴 한데 빨리 유튜브 십만이 돼서 대표님의 꿈을 이뤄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 네.
어, 여기, 아, 여기 나온다니까 대표님께서 뭐라고 뭐 코멘트라거나 이런 거 해준 거 없나요?
음. 아, 스마일게이트인가요? 잘 다녀오세요.
그러시네.
어, 어, 그런 다음에 이제 대본 전달해드리니까 야, 에프엠대로 하네요.
<laughs> 네.
잘하고 오세요. 근데 좋아하시던데요? 평소에는 눈웃음만 하셨는데 그, 그때는 크크 하셨어요.
네. 기억으로 전해지는 진심, 작은 진심.
어, 어, 키워서 전해지는 진심.
네, 아유 고맙습니다.
음.
혹시 다음번에 우리 복면세아가 졸업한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진행하는 콘텐츠들이 간혹 있어요.
음. 아,
혹시 다음번에 초대하면 로제타 님이 나와주실 수 있나요?
무조건 가야죠. 무조건이지. 모두랑 이렇게 막 마구마구 비비며 가면서 아주 그냥 잘 지내버리는 걸로.
아, 볼, 볼을 비비면서.
아, 뭘, 뭘 비벼요?
볼이요, 볼.
아, 볼, 아.
네. 뭐, 뭐라, 뭐, 뭘, 뭐, 뭘 들었습니까?
아, 받침이 없는 다른 말을 생각했어요.
뭐, 뭐, 목적어가 생략된 비비기를 하시는데 도대체 뭐가 생략돼 있는 거죠?
죄송해요. 어, 어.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그 뭐야 사십만 원?
사십이만 원.
큰 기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 괜찮습니다.
통큰.
좋은데 쓰는데요, 뭐. 아예 막말로 저렇게 높은 퀄리티의 무대를 하는데 사십이만 원?
<laughs>
대표님! 대표님, 스마일게이트 이제 계좌 불러줄 거예요. 입금, 입금, let's go!
아니 이 정도면은 왕 회장님이에요.
어. <laughs>
<laughs> 자, 아쉽지만 이제 우리 간단하게 오늘 함께 했었던 소감 한마디 하고 예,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슈트 처음 입어보면서 이제 재밌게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았고, 중간에 화장실 갔는데 진짜로 왜 안 가는 걸 추천했는지 <laughs> 알 수 있었을 것 같고, 생각보다 입고 벗기가 생각보다 좀 까다롭긴 한데 이렇게 또 입는 거 도와주신 우리 스태프님, 도, 어, 이제 진행하면서 호루라기 불어주고 이제 하는 거 도와주신 이제 우리 철님, 재밌게 진행 도와주신 이제 충만님 덕분에 이제 즐겁게 즐기고 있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세아스토리 와가지고 이제 봐준 으른양들, 그런 다음에 기존 시청자분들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요. 음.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진짜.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복면세아 열두 번째 객원세아 로제타님 박수로 보내드릴게요. 자, 안녕히 가세요.
흠, 영상 벌써 다 본 거야? 구독 안 했어? 음, 뭐? 했다고? <laughs>